예, 우리는 지금 성경이란 무엇인가 큰 주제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 그 가운데 오늘은 이제 요한복음 5장 39절과 전도서 3장과 관계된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사실 제가 이제 이번 주에, 첫째 주죠. 저쪽에 이제 동대구역 그 뒤쪽에 이제 사랑의 집 교회 그 어르신들 그 봉사사역 할 때 제가 한번 강의를 했습니다. 예, 그분들한테는 아무튼 좀 어렵게는 뭐하고요. 좀 쉽게 예를 들어가지고 좀 설명을 드렸고요. 그렇지만 이 시간에는 아무래도 좀 젊은 분들이기 때문에 최대한 쉽게 아무튼 그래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요한복음 5장 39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로다. 예, 성경은 한마디로 예수님이 한 말씀입니다. 말씀하기를 성경을 딱 정의하기를 내게 대한 증거다. 그죠? 예, 이 성경은 신약이 아니라 구약 성경이라 그랬죠. 그 당시는 일단 신약이 없었으니까 구약의 모든 성경은 내 얘기다. 예, 누가복음 24장 44절에서는 선지자의 모세일과 선지자일과 시편이 내게 대하여 가르쳤다. 그죠? 증거하는 거다 그랬으니까 곧 자, 예수님 얘기다 한마디로. 요한복음 5장 39절은 통틀어 성경 전체를 한마디로 표현한 거고, 누가복음 24장 44절은 성경을 세 등분해가, 그죠? 내게 대한 증거다. 자, 기억나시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전도서 3장에 대해서 해가 지난 시간 말씀드렸죠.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는 거. 만사가 다 때가 있다는 거. 그래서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또 죽일 때가 있고 치료시킬 때가 있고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심을 때가 있고. 자, 지난 시간에 이제 그리스도와 연결해가지고 제가 별로 설명을 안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그리스도와 연결해가지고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왜 그리스도와 전도서 3장을 왜 그리스도와 연결해야 되느냐? 왜 한다고요? 요한복음 5장 39절에 의하면은 성경은 곧 내게 대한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죠? 성경 전체가 뭐 시가서 전체도 결국은 알고 보면 예수를 이미 예언한 내용이고 증거한 내용이잖아요. 그죠? 예수님을 찬양한 내용인 거죠. 결국은 시적으로. 그죠? 예수님이 오시가 할 일들을 자, 크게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천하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 이거는 전체를 설명한 내용입니다. 전도서 3장 11절까지 전체를 설명한 내용이고, 첫 번째 구체적인 예를 듭니다. 날 때 죽을 때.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 그리스도의 탄생과 십자가의 죽으심. 그죠? 날 때 죽을 때. 아, 이게 우리가 이제 이거는 이제 솔로몬이 자기 아들 르호보암한테, 그죠? 말년에 지은 거라 그랬잖아요. 그죠? 네, 잠언, 전도서는. 네, 그래서 이제 아가스가 가장 먼저 지었고, 다음에 잠언, 마지막에 말년이, 그죠? 전도서다. 이렇게 보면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 가장 말년에 누구? 자기 자식한테, 특히 르호보암한테. 자, 그래서 날 때가 있다. 너도 뭐, 비록 네가 지금 왕이지만은 태어났는 것도 다 하나님 뜻대로 태어났는 것이고, 예? 이 다윗 왕국을 세우기를 이미 아브라함 때부터, 그죠? 하나님께서 다 작정했다. 가나안 땅 져가지고 왕이 날 것을, 여러 왕 날 것을 예언했기 때문에 그것이 이루어진 거다는 거죠. 그래가 네가 왕이 된 거고, 그리고 뭐 할 때가 있다. 그렇지만 너희도 반드시 뭐 할 때가 있다? 죽을 때가 있다. 언제? 지금 나처럼 다 늙었지 않느냐? 늙은 사자도 죽고 나도 죽을 것처럼 우리 인간들은 아무리 세상에 영화가 많고 권력이 있다라도 사자처럼 누구나 할 것이 다 죽을 존재다. 그 얘기죠. 그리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면, 이것은 뭐 농사 얘기겠지만은 모든 것이겠죠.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은 근본적으로는 우리 역사적으로 그 당시 시대적 배경에 의한 얘기겠지만은 근본적으로는 장차 그리스도가 탄생하고 죽을 것이, 십자가에 죽을 것이 이미 구약에 다 선지자들과 시편에, 그죠? 모세에 그래서 다 예언했잖아요. 네, 그 말입니다. 세 번째, 죽을 때가 있고 치료시킬 때가 있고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이것도 그 당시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말하겠죠. 전쟁하면, 그죠? 사람 죽여야 되잖아요. 싸우면은. 예? 그렇지만은 자기 병사들은 뭡니까? 치료시켜야 되잖아요. 전쟁가 부상인다로. 그리고 헐 때 상대방을 싸우면 뭡니까? 대적의 문을 헐어야 되잖아요. 성벽도 헐어야 되고, 그죠? 모든 거 불태워가 막, 그죠? 그렇지만은 뭡니까? 건물이 또 부서지고 나면 또 전쟁에서 또 재건해야 되잖아요. 세워야 되고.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결국 뭐냐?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이것도 누가 한 거냐? 결국은 결론에서 하나님이 10절에서 말하죠. 누가 한 거다? 하나님이 인생들의 녹을 주사 애쓰겠다는 거죠. 우리가 보면 아, 저 인간들이 쓸데없이 싸우고 뭐한테 저짓해. 어차피 전쟁 나면 서로 손할 건데, 우리 표현은 그렇잖아요. 맞잖아요. 그런 얘기 할 수 있지만은 궁극적으로 알고 보니까 뭐라고요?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녹을 주사, 그죠? 예, 그래서 애쓰겠다는 거죠. 저거 서로서로 인간들이 이기지 않아요. 자기 정권 잡으려고 힘들게. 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때, 맞죠? 모든 것을 짓고 때를 따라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떻다고요? 두 가지 요소가 14항목이 쌍으로 이루는, 그죠? 대비되는 모습들이 하나님 보시기 뭐하다고요? 아름답다는 거예요. 우리 뜻대로 안 되니까 우리가 나는 전쟁이 싫고 그렇지만은 평화는 좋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 왜? 자기 뜻이기 때문에. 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3절 같은 죽일 때가 있고 치료시킬 때가 있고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뭡니까? 전쟁하고 치료시킬 때 아까 설명드렸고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고 다 설명드렸죠. 전쟁하다 보면, 그죠? 무너뜨리기도 하고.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근본적으로 이 세상을 창조할 때 허공에 이 우주 만물을 세운 분이 누굽니까? 그죠? 하나님이 세웠다 그랬죠. 공중에 매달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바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세우시고 창조하시고 또 마지막에 뭡니까? 전쟁하면은 다 죽이지만은 그래 사실 이스라엘 역사는 뭡니까? 따지보면 전쟁사잖아요. 아시잖아요. 그죠? 거의 대부분 전쟁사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장차 뭘 말하느냐? 전쟁하면 궁극적으로 누가 승리합니까? 결국은 하나님 택한 다윗 왕조는 끝까지 망하지 않고 유지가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바로 누가? 바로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천지 창조하시고 다 했지만은, 그죠? 마지막에 이 땅은 어떻게 된다? 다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세우시고, 그죠? 이 헌 땅은, 옛 땅은 완전히 심판하실 내용을 이스라엘 성경 전체 역사를 통해서, 인류 전체 역사를 통해서 미리 보여줬다는 거죠. 이거 누가 할 일입니까? 전부 다. 천지 창조와 새하늘과 새 땅 심판하실 내용은 장차 누가?
그렇죠. 만왕의 왕으로 쓰실 그리스도가, 그죠? 다 심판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세우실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성경 전체가 결국 누구 얘기다? 내게 대한 증거다. 5절입니다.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어요. 안을 때가 있고 안을 멀리할 때가 있으면서 찾을 때, 잃을 때, 지킬 때, 버릴 때. 자, 이런 것들은 결국은 인간의 이제 내면적인 거, 그리고 외적인 거 다 포함되죠. 예수께서 특히 제자 삼을 때가 있잖아요. 그죠? 다 찾아다녔잖아요. 예수님께서 일일이 다 다니면서, 그죠? 제자를 찾고, 그리고 그렇지만은 또 뭡니까? 제자를 잃을 때가 있잖아요. 언제 잃었습니까? 다 배신하고 도망갈 때 다 잃어버렸잖아요. 다 도망갔잖아. 예수님 예언대로. 심지어 마지막 가룟 유다는 완전히 배반했고, 그죠? 하나를 완전히 잃어버렸잖아요. 그죠? 물론 그것도 근본적으로 하나님 뜻이겠지만 작정된 가운데 포함된 거죠. 마지막 뭡니까? 가룟 유다에게, 그죠? 뭡니까? 네 할 일을 했잖아. 유월절 만찬에서, 그죠? 떡, 여 가운데, 예? 떡 먹는 자가, 그죠? 예. 손으로 떡 먹는 자가 뭡니까? 나를 배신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이 식구들 가운데서. 그래서 그걸 딱 가룟 유다가 떡을 먹고 할 때 예수님께서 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네 할 일을 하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룟 유다 보고, 아, 예수님이 뭐 시켜가지고 물건 사러 가는 것 같다. 그죠? 아니면 딴 생각했는 거예요. 왜? 가룟 유다가 금전을 관리하는 사람이거든요. 회계였어요. 회계 집사였어요. 그죠? 예수님 12 제자들 그늘이 되면 항상 돈이 필요하잖아요. 후원도 들어왔을 것이고. 그리고 그걸 돈을 관리해야 되잖아요. 그죠? 맨날마다 예수님이 떡 만들어 가면 <laughs> 그렇게 안 했잖아요. 알잖아요. 500에 맨날마다 한 거 아니고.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실제로 후원 들어오는 거 이런 거 가지고 사역을 했단 말입니다. 그죠? 또 대접, 손님들 또 대접하면은 거기 가서 또 음식도 대접 받아가면서 말씀 증거하고 이랬단 말입니다. 지금도 그러고 있잖아요. 복음 증거한 사역자들이. 그래서 바로 제자 삼음과 제자들의 배신과 예수의 보호가 전부 다 구약시대에 이미 다 예언됐다는 거죠. 우연히 우연한 것이 아니라. 자, 그래서 전부 예수님 이야기다. 찢을 때가 있고 꿰말 때가 있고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자, 우리가 일상에서 일어날도 막 옷을 찢고 꿰매고 하다 보면 사고 나면 찢어지잖아요. 옷도, 그죠? 저도 못 꾸몄지만 어제요. <laughs> 그래서 바느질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게 있단 말입니다. 하다 보면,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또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고. 자, 우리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을 그 당시에 정치 배경 시대 환경으로 다 한 얘기겠지만은 궁극적으로는 바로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뭡니까? 다 표적으로 보여줬잖아요. 그죠? 권능을 드러내시고. 자, 그래서 그런 것들 다 했잖아요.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찢어지는 권능이 어디서 났습니까? 마지막 예수님 돌아갔을 때 뭐라고요? 그렇죠. 휘장이 갈라졌잖아요. 예? 그리고 예, 꿰매고 다 그럽니까? 이런 것들은 치료시키는 걸 말하겠죠. 그죠? 그리고 잠잠할 때 예수님께 돌아가실 때, 예? 변명 안 했잖아요. 왜? 잡혀 죽여야 되니까. 십자가에 죽여야만이 우리를 뭐합니까? 구원을 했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말 안 했다니까. 변명 안 했다니까요. 아시잖아요. 빌라도가 너 변명 한마디만 해라 하면서 내가 놓아줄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안 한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성경에 이미 예언되어 있기 때문에. 자, 8절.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다. 그래서 성경은 아까 전쟁사라 그랬잖아. 이런 것들이 장차 예수께서 다 마지막에 심판하실 것을 누구? 택한 백성은 사랑하고 자기를 믿고 다른 백성은 사랑하고 자기를 믿고 불신한 백성은 뭡니까? 완전히 멸망시키고 미워하는 거잖아요. 결국 그죠? 멸망시킬 내용들 전부 다 이게 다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다 예표한 내용이라는 거죠. 그죠? 이런 것들이. 자, 그래서 십자가 구원과 최후 심판 결과의 하나님 나라 예수님의 말씀 선포다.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가 전쟁하고 평화해가지고 마지막에 뭡니까? 하늘나라를 우리가 누리잖아요. 평화해가지고 뭐 하는 겁니까? 평화할 때마다 결국은 천국을 누리잖아요. 이 땅에서. 그죠? 네, 다윗 왕국 때, 솔로몬 왕국 때, 그건 80년간 얼마나 평화를 누렸습니까? 그죠? 예, 그 얘기죠. 그죠? 뭔 그 당시에. 예, 그래서 뭐 아무튼 다윗 때 특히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솔로몬 때 평화를 누린 이유가 이런 것들이 마지막에 뭡니까? 결국은 이스라엘 민족 자체가 예, 자손, 땅, 통치, 국민, 국토, 국권이 나라에 대한 3대 요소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가 형성돼가 다윗 왕조가 평화를 누린, 솔로몬 때 평화를 누린 것들은 장차 어디에서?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누릴 평화를 예표한 사건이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뭡니까? 그 최후 십자가의 그리스도의 구원과 최후 심판의 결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디서 마지막 영원한 하늘에서 영원한 평화를 누리고, 그죠? 그 사건을 이미 다 성경에서 보여준 것을 뭡니까? 지금 이미 구약에서 다 누가 바로 솔로몬이 자기 아들 르호보암한테 말씀으로서 시가서의 말씀을 지식의 말씀으로 교훈함으로 말미암아서 바로 가르친 내용은 장차 누가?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바로 이러한 말씀을, 그죠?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과 최후 심판의 결과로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누릴 것을 말씀을 선포하실 예언 내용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